생각해 보세요. 일본어의 일자도 모르고 아이티의 아자도 모르는 사람을 육 개월 동안 일본어하고 아이티를 공부시켜서 일본에 보낸다면 그 사람이 가서 제대로 일을 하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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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기본적으로 거의 백 퍼센트가 그렇다고 봐야 돼요. 좋은 일자리, 대기업, 중견기업, 아주 영세기업 빼놓고는 다 그래요.
음, 음,
마이너리그로 가지 말고 바로 메이저리그로 진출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봐요.
음, 음. 어. 아, 박사님. 근데 좀 궁금한 게 에스비에스에서 해외 취업을 나갔다가 오히려 좀 뭐 낭패만 보고 돌아온 경우들 이렇게 보도하기도 했고, 또 제가 아는 지인분들 중에도 일본에 이렇게 취업을 하러 왔는데 오히려 되게 이제 뭐 힘들어서 한국으로 이렇게 다시 복귀한 사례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 이렇게 뭐 꼭 성공하는 케이스만 있는 것 같지가 않고 잘 안 되거나 하여튼 뭐 실패한 케이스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경우는 왜 발생하고 그러면 그런 이제 경우를 좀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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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요, 그 포괄적으로 모든 것을 예, 한 묶음으로 얘기할 수는 없고, 어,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도 취업했다가 실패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런 케이스 빼고 일본이었기 때문에 예, 실패했던 케이스나 예, 뭐 그런 것들 중심으로 좀 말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현재 일본 취업을 예, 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일본에 취업을 보내려고 하는 한국 정부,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좀 같이 한번 훑어봤으면 좋겠어요.
예. 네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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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지금 한국 정부는 그 해외 취업을 일자리 때문에 일자리 늘리는 것 차원 중에 하나로 해외 취업을 많이 추천을 하잖아요.
네네.
근데 보면 취업이 안 되는 사람들 중에 해외 취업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런 사람들을 추천을 해요.
음.
첫 번째, 자기 나라에서도 취업하기 힘든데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해외에 보낸다고
음. 음. 그냥 보낸다고 곧장 취업되는 게 아니겠죠.
보낸다고 곧장 취업이 되는 그런 차원보다도 한국에서 취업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나름 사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분들한테 무슨 일본이란 나라가 그냥 대충 일본어만 좀 배우면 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나라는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 저는 한국의 젊은이들이 유능하다라는 걸 전제로 말씀드리는데, 그렇다고 하면 전 세계에 나가서 하려 그러면 나름 그 필요한 스킬들을 가지고 똑똑한 친구들이 많이 나가야 될 거 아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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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일본 취업을 보내려고 하는 친구들한테 충분히 그런 교육을 한다든지 사전 준비를 시켜서 무장을 시켜서 내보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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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저는 일본 취업을 하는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일본 취업에 성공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음.
저 자신이 일본 문을 두드릴 때 전문대 졸업한 학력으로 일본을 두드렸기 때문에 그거는 전혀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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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대학을 졸업, 뭐 대학, 좋은 대학을 나온 게 머리가 좋다는 증명은 아니잖아요.
음.
그죠?
음, 그렇죠.
그거는 이 시험 잘 볼 수 있는 능력인 거지 다르거든요.
좀 다르죠, 사실은. 네.
예, 그런 차원에서 예, 그런 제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 오해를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일단 그러면 자, 그런 친구들 일본에 보내면 어떤 거를 해야 되느냐, 그걸 이야기하기 전에 실태를 보면 예, 아이티에 국한해서 얘기를 하자면 지금 이렇습니다.
음, 음,
일 년짜리 교육 코스가 있고요.
음,
육 개월짜리 교육 코스가 있어요. 이게 노동부에서 돈을 대주는 거더라고요.
음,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음,
일본어의 일자도 모르고 아이티의 아자도 모르는 사람을 육 개월 동안 일본어하고 아이티를 공부시켜서 일본에 보낸다면 그 사람이 가서 제대로 일을 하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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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식적으로? 이거는 일본 시장을 무시해도 한참 무시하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일본의 기업을 운영하고 있어도 그냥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이렇게 오는데 아직 일본어도 서툴고 그렇다고 되게 숙련된 어떤 스킬을 갖고 있는 상태가 아닌데 굳이 고용할 이유는 없죠.
음. 네. 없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단순한 사실을 왜 대한민국 정부는 모르고 그런 데다가 돈을 쏟아붓느냐는 얘기입니다.
음,
근데요, 거기서 더 희한한 것은 이런 교육기관들이 예, 이제 학생들 유치에 돈을 벌 거 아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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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그 이 교육관 기관들이 정부에서 보조금을 받으려면 나름 실적을 정부에 보고를 해야 돼요.
음, 예,
우리가 교육시킨 아이들이 일본에 가서 이만큼 취업을 했습니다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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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은 취업에 또 필사적일 거 아니겠어요?
네.
이 사람들은 이 학생들이 좋은 직장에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됐다.
어쨌든 취업이 됐다라는 그 결과가 있어야 자기들이 내년에 또 그만큼 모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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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 우리 학생들이 휘말리는 겁니다.
음, 음, 음,
근데 여기에 일본의 고용 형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에, 채용 형태, 일본의 경우에는 한국하고 전혀 다른 채용 문화가 있어요.
네, 음, 네,
예를 들어서 일본의 모든 회사들은 내년 삼월 달에 일할 직원들을 올해 뽑는 게 아닙니다.
음, 음. 아, 그럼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음, 음,
대한민국은 내년 삼월 달에 일해줄 직원들을 올해 뽑죠.
네, 네,
일본은 내년 삼월에 일할 직원을 올해 뽑는 게 아니라 내후년 삼월 달에 일할 직원을 올해 뽑아요.
네. 아, 그럼 이 년 후를 내다보고 본다는 말인가요?
그렇죠. 그래서 일본은 그거를 내정이라는 단어를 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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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정. 그래서 그 내정이라는 문화는 학생이 뭐 안 와도 되긴 되지만 기본적으로 서로 간에 암묵적인 합의예요.
음, 음,
그러니까 너는 나하고 약속을 했으니 예, 내후년에 우리 회사에 오는 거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예, 우리 회사의 예비사원이라고 생각하고 일 년 동안 회사, 우리 회사하고도 교류를 가지면서 음, 내후년에 입사를 했을 때 예, 제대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기간으로 생각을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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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심하고. 이렇게 되는 고용 문화예요. 그게 기본적으로 예, 거의 백 퍼센트가 그렇다고 봐야 돼요. 좋은 일자리, 대기업, 중견기업, 아주 영세기업 빼놓고는 다 그래요.
음, 음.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지금 삼월 달에 졸업한 뒤에, 졸업한 뒤에 우리가 이제 그 학원에서, 학원에서 이게 바로 학원 수료된 뒤에 취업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일 년 뒤에 취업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얘들은 바로 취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죠? 그러면 이미 얘들이 취업할 수 있는 문호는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음. 어, 음.
그죠? 뭐 좋은 회사들은 이미 그렇게 내정학부로 다 빠져가지고 없어요.
네, 네.
그러면 얘들을 채용할 수 있는 회사는 소위 저 밑에 레벨에 있는 회사들밖에 안 됩니다.
음. 안 그러면 단기 일자리이거나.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여기서 취직하는 자리가 거의 그렇게 좋은 자리가 없는 거죠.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취직을 하면 일자리가 좋, 좋지 않은데 그 아이들이 거기 만족할 수 있겠어요?
음. 음. 음.
더군다나, 더군다나 육 개월 공부해가지고 아이티를 육 개월 공부한, 아이티만 한국말로 공부해도 육 개월 동안 해갖고 안 되는 것을 그거를 이, 그러니까 거기다가 그거를 일본어들도 같이 육 개월 공부해서 <laughs> 보낸다고 한다는 것 자체가 상식적으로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거 아니에요?
음. 네. 안 되죠. <laughs> 그 뭐, 야, 초보나 뗄라나, 뭐. 음. 네. 음. 예.
근데 왜 대한민국 정부는 거기다 돈을 퍼붓는지 모르겠고, 근데 학생들은 어른들이 그런 기회를 만들어 주니까 거기라도 참여해 보려고 해서 공부하는 거 아니겠어요?
음. 네. 음.
첫 번째, 이런 문제들이 이제 아이티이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와 그 다음에 아까 채용 문화, 일본의 채용 문화를 모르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 이 두 가지가 전반적으로 우리 한국 학생들이 일본에서 자리 잡기 힘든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정부가 보이기식 실적주의 때문에 뭐 사실은 실효성이 거의 없거나 그냥 단기적인 효과에 끝나는데 엄청 돈을 쏟아붓고 있는 거군요.
예. 음, 그렇다고 보는 거죠.
박사님, 그러면 정부도 좀 그런 단기 실적주의에 얽매이지 말고 좀 제대로 이제 지원하는 체계를 갖춰야 되긴 하겠지만 개인 차원에서는 뭐 어떻게 해야 그러면 그런 실패를 피하면서 좀 특히 일본에서 좀 취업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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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 제가 이제 권하는 것은 그거예요.
음, 음,
제가 우리 젊은 친구들한테 권해주고 싶은 것은 그 일본에 올 때, 일본에 올 때 밑바닥이라 그래야 되나?
음, 예,
진입, 시- 진입하기 쉬운 저 밑쪽으로 가지 말고 처음부터 진입하기 어려운 위에를 노렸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오히려 목표를 좀 과감하게 잡아라.
예, 과감하게.
네,
왜냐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 아이들은 충분한 자격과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고, 또 우리 한국인이 일본에 와서 예, 평가받을 수 있는 예, 그 자격, 예, 지식은 어디에 있다고 보냐면 예, 디지털 사회, 정보화 사회의 모든 경험을 쌓고 있는 우리들의 그 학생들의 노하우라는 거죠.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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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일본 젊은이들보다 더 앞서 있다, 감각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적어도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은 일본에 와서 개찰구에 표를 집어넣으면서 이런 것들을 왜 우리가 표를 집어넣고 전철을 타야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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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한국에는 개찰구가 없는데 왜 이 나라는 개찰구는 안 없애지?
음, 음,
이런 의문이 생기잖아요.
네, 네.
그것들이 일본 사회에 활력을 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비단 개찰구뿐만이 아니라 모든 생활에 있어서 한국보다 불편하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정보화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앞으로는 그 사회를 바뀌어갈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선견지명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사회 지금 시, 시기란 말이죠.
음, 음, 음,
그래서 노동자로 들어가지 않고 어, 처음부터 지식산업 상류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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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하급 기술 노동자로 들어가지 않고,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에, 그 마이너리그로 가지 말고 바로 메이저리그로 진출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봐요.
음, 음. 어, 지금이, 네네.
근, 음, 그런데 자 그러면 메이저리그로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음,
그게 뭐냐면 아까 얘기한 여러 가지 장애 요소들이 있잖아요.
음, 음.
채용의 관행이라든지.
네네.
그래서 제가 얘기한 순서는 일단 일본에 와서 제대로 된 일본어 학교를 가라.
음, 음, 음,
일본의 일본어 학교는요, 이게 또 되게 재밌어요.
음,
일본어 학교는 일본어를 잘하는 외국인을 양성하는 기관이기도 해요.
음, 음,
근데 기업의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음, 음.
외국인을 고용하려고 그래요. 근데 그 사람이 똑똑한지 안 똑똑한지, 성실한지 안 성실한지 누가 잘 알겠습니까?
아, 그래, 어학원을 통해서 기초 정보를 얻겠군요.
그래서 일본은 다 연결되어 있는 사회예요.
음, 아,
그래서 어학원하고 인사 담당자들이 친하게 지내요.
음, 음, 음,
그래갖고 어학원에서 알아서 좋은 친구를 소개해 주길 바라죠.
음, 음,
그래서 그 대학교?
음,
대학교에 또 외국인 유학생들을 획득하려고 하는 대학교는 그 유학원하고 또 연결돼 있어서 서로 간에 윈윈이잖아요.
음, 어, 음, 음, 음.
이게 일본은 다 연결돼 있는 사회예요.
아, 그러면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도,
어학 학교를 가야지.
그렇죠. 좋은 어학원을 가서 거기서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를 보이는 게 좋다.
음, 그쵸. 하면 거기서 그런 그 어학원이 자기들을 위해서 또 이 학생들 좋은 데 보내겠죠.
네네.
왜냐하면 우리는 이렇게 좋은 대학에 좋은 직장에 보냈다.
음, 음, 음.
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야 또 홍보를 할 수 있고.
근데 그런데 아마 대한민국에서 일본에서 비싼 어학원, 좋은 어학원을 가야지만 인생이 풀린다는 생각을 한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음,
가급적이면 내가 돈이 없으니까 내 형편에 맞춰서 음, 가서 일본어만 배우면 되는 거 아니냐고 생각했을 거예요.
싸게 간다. 아, 음, 음.
전혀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게.
아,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제가 생각하는 두 개의 성공 코스는 제가 아까 그 말씀 드렸을 텐데 어떤 전문 학교를 내가 보냈다라고 얘기했어요.
예, 예.
그 전문 학교가 그건 거예요.
음, 음. 오,
거기는 백 년 전통이고요.
음,
그런 거에 대한 인맥이 쫙 깔려 있는 거지.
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통해서 가서 공부를 하면 거의 두 가지 케이스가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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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학 코스하고 취업 코스. 그 안에 그게 있어요. 그래서 유학을 위해서 유학 때문에 공부시키고 취업 때문에 공부시켜서 그렇게 되면 거기서 그 학, 어학원의 선생님들이 취업 담당 지원을 하죠.
음. 네네.
취학 담당 지원을 하고.
이런 풀 서비스를 받고 대학을 진학하던 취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거 하고 그냥 막 넘어와가지고 그게 레이어가 같겠어요?
음. 아.
다르지.
자, 그럼 좀 정리를 하면, 그러니까 어학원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 팩트다.
네.
중요한,
아주 보이지 않는 중요한 팩트였죠.
예. 그래서 거기를 그냥 돈 없다고 좀 싸게 가지 말고 오히려 좋은 어학원을 골라서 거기서 부지런히 하고 또 좋은 성적을 올리면 좋은 대학 가기도 쉽고 취업도 좋은 상대적 좋은 회사에 갈 가능성이 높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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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어, 어, 이거 굉장히 알짜 정보네요. 정말 이렇게 오랫동안 일본에서 <laughs> 생활하시고 경험하신 분만 말씀하실 수 있는.
음, 음, 저 이거는 실질적으로 제가 예, 제 친조카 둘을 가지고 몇 년 동안 모니터링을 한 결과예요.
그럼, 음. 어, 자, 하여튼 뭐 굉장히 알찬 팁이 막판에 막 나왔습니다.
음,
자, 뭐 혹시 그 하시고 싶은 말씀?
음. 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저는 대한민국 정부가 예, 우리 젊은 친구들의 해외 취업을 지원하는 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는 부정하지 않아요. 아주 잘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방향도 맞고, 그 다음에 그 한국무역협회가 하는 그 일 년짜리 코스도 있어요.
음, 예. 방향은 맞는데, 음, 예, 예. 네,
그 코스는 제가 보기에는 엄청 좋은 코스예요.
네, 네,
거기는 아이들을 위해서 엄청나게 돈을 투자를 하고 있어요.
네, 네.
학생들한테 받는 돈보다 오히려 투자를 하는.
음,
그래서 최소한 너도 그 정도 이상의 투자는 해줘야 되겠다, 애들한테.
음,
예, 그리고 예, 정부가 알고도 실적 때문에 한다는 건 아니고 몰라서 그랬을 테니 제발 앞으로는 그런 걸 고려해서 예, 제대로 프로그램을 짜서 우리 아이들이 일본에 가서 바로 메이저에 들어가기 쉽게끔 지원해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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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 정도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저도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게 그러네요.
음,
이게 그냥 단기적으로 아, 우리 뭐 취업 얼마나 시켰어 이런 걸로 끝내지 말고 한국에서 대학 평가할 때도 뭐 이렇게 학생들 취업자 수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대학들이 밀어내기 식으로 뭐 괜찮은 일자리 이런 거보다는 그냥 뭐 취업자 수 숫자 채우기 식으로 뭐 단기 일자리 막 밀어넣고 막 그러면서 진짜 질적으로는 오히려 막 일자리가 더 악화되거나 이런 경우들 되게 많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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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제가 지난 몇 년 사이에도.
그러니까 해외 취업 보냈다고 한 사람들을 지금 정부는 지금이라도 다시 한번 모니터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뭐냐면 이제껏 뭐 천 명을 보냈다, 만 명을 보냈다.
네,
자, 그 친구들이 일본에 예? 어떤 일자리에서 일하고 있는지 혹은 정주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조사를 해보면 제가 보기에는요, 팔십 퍼센트는 실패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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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꼭 뭐 제가 보니까 뭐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일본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다른 나라도 아마 비슷하실 싶은데 그 현지의 어떤 뭐 경제적 상황, 또 고용 상황, 또 아, 문화, 그리고 한편으로는 또 한국과 그 해당 나라 간의 어떤 뭐 기술이라든지 또는 이런 차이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취업 훈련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이 좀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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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화를 알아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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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자, 하여튼 뭐, 아, 하여튼 뭐 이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아주 편안하면서도 굉장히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음.
또 뵙겠습니다.